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MC를 맡은 금호건설 건축시공직무 신입사원 김건우 매니저라고 합니다. 오늘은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업준비생분들을 위해 저희 신입사원분들을 간단히 인터뷰해보고자 하는데요. 자기소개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축 시공직무의 김병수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축 시공직무의 고경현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축 시공직무의 이종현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축 시공직무 권혜진 매니저입니다.
네, 자기소개 감사드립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준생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점이 면접 당시 질문드릴 것 같은데요. 신입사원분들께서 면접 당시에 받았던 공통된 질문이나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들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면접을 준비할 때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모른다고 생각하였고, 주변 지인들한테 저의 자기소개서를 보여주며 어떤 질문을 하고 싶은지 먼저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지인한테 질문을 3개 정도씩 부탁하였는데 유독 빈도수가 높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럼 혹시 어떤 질문을 있었나요?
대외활동과 관련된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대외활동과 관련된 질문을 미리 준비하였고 실제 면접장에서도 면접관님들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 질문에 미리 준비를 한 덕분에 면접장에서 실제로 떨지 않고 잘 답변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혹시 종현 씨께서는 답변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면접을 준비할 때 경험을 나열하는 것보다 그 경험을 통해 무엇을 얻고 그 경험을 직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어필하는 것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정리하자면 조금 부끄럽더라도 주변 지인들한테 자기소개서를 공유해서 질문을 요청받고 이를 잘 정리하여 공통된 질문을 위주로 면접을 잘 준비하신다면 면접장에서 떨지 않고 침착하게 답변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혜진 씨께서는 어떠한 질문들을 받으셨을까요?
저는 자소서에 논문 작성 경험에 대해 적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었어요. 제가 면접 준비 당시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받을 거라고 미리 예상을 하여 제 논문을 여러 번 정독하여 실험 재료, 실험 방법, 주제 선정 이유 등 나올 만한 질문을 모두 list up하여 미리 준비했습니다. 면접 준비를 하시는 취준생 분들께서도 본인이 작성하신 자소서를 여러 번 정독하시고 사소한 것이라도 나올 만한 질문은 모두 미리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네, 면접에서는 정말 예상할 수 없는 질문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면접을 준비했을 당시에 예상 면접 질문과 답변들을 30가지 정도 만들어서 준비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예상 면접 질문들 중에서 본인들만의 필살기나 어필했던 강점들이 있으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올해 졸업을 해서 학교에서 방학 중 참여한 현장 실습 이외에는 별다른 현장 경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다른 점들을 어필할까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실습 당시 타인과의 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어 제가 했던 아르바이트를 바탕으로 저만의 강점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어떤 강점이었나요?
저는 일단 방학 중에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했는데요. 그중 휴게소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난 이야기를 하였고, 또 다른 것으로 공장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팀원들과의 소통 능력을 많이 향상시켰던 것 같습니다. 저처럼 현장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자신이 했던 아르바이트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필살기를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 저랑 비슷하신데요.
그래요?
저도 물류센터에서 장기간 일했던 경험을 자기소개서나 면접 당시에 말씀드렸었습니다. 타 업종의 작업 프로세스라든가 일하면서 발생했었던 에피소드 등을 건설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얘기하신다면 현장 경험이 없더라도 충분한 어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실무 경험이 없다면 두 분처럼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본인의 경험에 빗대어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분 모두 건축 시공 직무이신데 건축 시공직만을 위한 꿀팁이 있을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최근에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됨에 따라서 건설 현장에서 안전은 더 중요한 이슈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건설 안전 기사를 취득하여 전문 안전에 대한 전문 지식을 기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혹시 건설 안전기사 취득하셨나요?
당연하죠.
저도 있어요.
종현 씨는 또 다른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시공 직무를 준비할 때 현장 경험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방학 기간 동안 틈틈이 인턴 활동을 하면서 현장 경험을 쌓았는데 이때 현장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이나 지식을 얻을 수 있었고 또 직업을 선택하기에 앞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현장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금호건설에 입사하기 전에 현장에서 약 8개월 정도간의 실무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경현 씨께서는 종현 씨가 말씀하신 현장 경험 이외에 또 다른 팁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건축 시공 직무에 지원하시는 만큼 다른 사람들보다 건축에 대한 지식이 더 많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건축 기사를 하나 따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여유가 되신다면 건설 안전기사 취득을 목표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뉴스 기사나 매체를 통해서 건설에 대한 이슈를 자주 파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네, 기업을 준비하는 만큼 그 기업에 대한 분석과 최신 건설 트렌드 이슈들을 조사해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혜지 씨께서는 아무래도 건설 시공 직무 특성상 현장 경험이 많은 편이라서 여성 인력의 채용 비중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건설 현장에서 여성 인력이 굉장히 드물고 또 면접관 분들께서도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면접 준비 당시에 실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여성 동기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여성으로서 힘든 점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공통적으로 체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고, 그 외에 성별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트러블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준비했습니다.
그럼 혹시 면접 당시에 여성 엔지니어로서 현장 업무를 잘 할 수 있는지에 관한 질문도 받으셨나요?
면접 당시에 관련 질문을 받지 않았지만 마지막 할 말에서 저는 학창시절에 육상과 스키 선수를 했던 경험을 어필하면서 자신감 있게 체력적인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또 인간관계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관련 경험을 얘기하면서 씩씩하게 그 또한 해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그 부분을 굉장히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제 주변에도 여성 시공직무 지원자들이 많은데 해주고 싶은 말이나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건축 시공 직무를 준비하시는 여성 엔지니어 분들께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저처럼 관련 경험을 들어서 씩씩하게 말씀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맞아요. 권혜지 매니저님이 저랑 같이 면접을 들어가셨는데 그때 당시에 굉장히 씩씩하게 대답을 했던 기억이 남네요.
감사합니다.
네, 혜지 씨의 답변이 건축 시공 직무를 준비하시는 여성 지원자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업 준비생 여러분, 지금 정말 많이 힘드시겠지만 저희가 만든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업 준비생 여러분, 합격을 기원합니다!
합격을 기원합니다.